국민 한 사람의 평균적인 조세부담 정도를 측정하는 지표로서 조세부담률과 국민부담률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조세부담률은 국세와 지방세를 합한 조세수입이 명목 지디피에서 차지하는 비중을, 국민부담률은 조세수입과 사회보장기여금을 합한 금액이 명목 지디피에서 차지하는 비중을 의미합니다. 사회보장기여금이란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사학연금의 사 대 공적연금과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업재해보상보험의 보험료를 말하며 법률 등에 의해 납부된다는 점에서 준조세로서의 성격이 큽니다. 정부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중 우리나라의 조세부담률과 국민부담률은 이십사 퍼센트와 삼십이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는데, 이는 이천이십이 년 일 년 동안 국민경제가 벌어들인 총소득의 이십사 퍼센트와 삼십이 퍼센트를 각각 조세와 사회보장기여금으로 정부에 납부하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천육 년 우리나라의 조세부담률과 국민부담률은 십팔 퍼센트와 이십삼 퍼센트이므로 지난 십육 년 동안 각각 육 퍼센트와 구 퍼센트가 증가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중 오이시디 평균 조세부담률과 국민부담률은 이십오 퍼센트와 삼십사 퍼센트를 기록하였습니다. 하지만 국가별로 조세체계, 사회복지제도 등이 상이하므로 국가 간 통계를 직접 비교할 때는 이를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경제학의 십 대 기본 원리에서 한 나라의 생활 수준이 그 나라의 생산 능력에 달렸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한 나라의 생산 능력은 주로 그 경제가 미래를 위해 얼마나 저축하고 투자하느냐에 따라 결정된다는 사실도 배웠죠. 저축과 투자를 장려하기 위해 세법을 개정해야 하는가에 대한 쟁점을 살펴봅시다. 불행하게도 세법은 저축 수익에 대해 무거운 세금을 부과하여 저축을 억제하고 있습니다. 또 세법은 일부 자본소득에 대해 이중 과세함으로써 저축을 더욱 억제하죠. 한 사람이 저축의 일부로 어느 회사의 주식을 구입한다고 합시다. 자본투자에서 이윤이 발생하면 이 회사는 그 이윤의 일부를 법인세로 납부합니다. 나머지 이윤을 배당받은 주주들은 이 소득에 대해 개인소득세를 납부합니다. 이러한 이중과세 때문에 주주들에게 돌아가는 수익이 상당히 낮아지므로 저축에 대한 유인이 줄어듭니다. 모은 재산을 다 써버리지 않고 자식이나 다른 사람에게 물려주려 할 경우에도 세법은 저축을 억제합니다. 부모들이 자식에게 어느 정도 유산을 물려주면 세금이 면제되지만 금액이 커지면 높은 세율의 상속세가 부과되죠. 국민저축에 대한 관심은 주로 후손에게 경제적 풍요를 보장해주려는 소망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따라서 한 세대가 가장 직접적인 방법으로 다른 세대를 돕는 행위를 세법이 저해하는 것은 이상한 일입니다. 세법 외에도 여러 가지 정책과 관행이 미국의 가계저축을 억제하는 유인을 제공합니다. 정부가 지급하는 빈곤층 소득보조나 저소득층 의료부조 급여액은 수혜자의 능력에 따라 결정됩니다. 대학의 학자금 지원도 학생 자신과 부모들의 재력에 따라 결정됩니다. 이러한 정책은 부에 대한 세금으로 학생 자신이나 부모들의 저축 의욕을 저해합니다. 세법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저축의 유인을 제공하거나 적어도 저축 억제 유인을 감소시킬 수 있죠. 미국 세법은 몇 가지 퇴직금 저축에 대해 세제 혜택을 부여합니다. 납세자가 소득을 개인 퇴직금 계정에 넣을 경우 그 소득과 거기에 붙는 이자는 은퇴 후 저축을 인출하기 전에는 과세되지 않습니다. 보다 포괄적인 접근 방식은 정부가 재원을 조달하는 전체적인 기반을 재검토하는 것이죠. 미국 세제의 핵심은 소득세입니다.
일 달러의 소득은 소비하든 저축하든 똑같이 과세됩니다. 소비세는 가계소득 중에서 소비된 금액에 대해서만 부과되는 세금이죠. 많은 경제학자들은 소득세 대신 소비세를 도입하자고 주장합니다. 소득 중에서 저축한 금액에 대해서는 그 저축을 인출해서 소비할 때까지 세금이 면제됩니다. 즉 소비세는 모든 저축을 아이알에이처럼 자동적으로 세제 혜택이 주어지는 저축 계정에 넣게 하는 셈입니다. 따라서 소득세를 소비세로 대체하면 저축에 대한 유인이 크게 높아지게 되죠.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강의는 휴넷 또는 이패스 코리아에서 유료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 경제학의 베스트셀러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시리즈 이 판 출간. 지금 온오프라인 서점에서 만나보세요.